내란 특검 엿새 만에 빠르게 수사에 착수한 뒤 구속기간 만료를 앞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처음으로 기소했죠.
김 전 장관의 재구속 여부를 결정할 법원 심문이 예정돼 있는데 김 전 장관은 불출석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영수 기자.
네, 내란 특검 사무실이 마련된 서울고등검찰청입니다.
네, 김용현 전 장관 측에서 여러 이의를 제기했었는데 일단 심문이 열리기는 했군요.
네, 그렇습니다. 추가 기소된 이후 김용현 전 장관 측이 서울고법에 집행정지 신청을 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재판부가 정한 심문 기일은 조금 전에 시작됐고 지금 휴정 상태입니다. 김 전 장관 측에선 변호인들만 출석했고 내란 특검팀에서는 김형수 특검보가 직접 나왔습니다. 우선 지금은 김 전 장관 측이 오늘 오전 제기한 재판부 기피 신청과 관련한 의견 진술이 있었습니다. 예정대로 신문이 진행된다면 결과에 따라 오는 26일 구속기한 만료를 앞두고 있는 김 전 장관은 6개월 동안 다시 구속된 상태로 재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절차가 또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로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여인형, 이진우, 문상호 전 사령관, 그리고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까지 모두 구속기한 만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여인형, 이진우 전 사령관의 경우는 구속기한이 일주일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내란 특검은 이런 중요 인물들이 석방되는 걸 막기 위해 추가 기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군 검찰에 관련 자료를 보냈는데 혐의 사실 등을 검토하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남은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증거인멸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인 만큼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할 가능성이 큰데 여기에 어떤 혐의를 적용할지도 관심입니다.
네, 다른 특검들 상황도 전해주시죠.
네, 김 여사 사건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검팀은 수사팀을 꾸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파견검사 40명을 모두 요청했다고 밝혔고요. 한국거래소와 예금보험공사에도 인력 파견을 요청했습니다. 지난주에 국방부를 방문했던 임용현 특검은 내일쯤 공수처를 방문할 걸로 예상됩니다. 오늘 출근길에 취재진과 만난 임용현 특검은 공수처의 채상병 사건을 수사했던 차정현 부장검사 등 수사팀 파견을 요청할 계획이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두 특검 모두 사무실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번 주 중에 정리가 되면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고검에서 전해드렸습니다.